안녕하세요. 지금은 한 7시 반 정도 됐어요. 오늘 제가 아침부터 일하는 게 미팅이 있어가지고 가야 돼요.
내려갑니다.
남편한테 오늘 처음으로 아침부터 다미를 맡기는데 살짝 조금 걱정도 되고 그래서 오늘 일을 빨리 끝내고 올 예정이에요. 부터 이렇게 주차장이 이중 주차가 되어 있어가지고 차도 밀고 너무 힘들었어요.
오늘 날씨는 구름이 조금 있고 7도예요.
저희 언니예요. 안녕하세요. 첫 출연이에요. 오늘은 일산을 갔다가 미아동을 가야 돼서 저희가 아침 일찍부터 움직이고 있어요. 엄마 맞아. 까꿍! 까꿍! 안녕. 엄마 얼른 갈게. 아빠랑 좀 잘 놀고 있어?
네.
엄마 얼른 갈게요.
네.
음. 다미랑 만났어요, 드디어. 남편이 다미 재워가지고 지금 일어났어요. 안녕! <laughs> 응, 맘마 줄게. 다미야. 저는 지금 다미랑 남편이랑 온센을 가고 있어요. 오늘 원래는 제가 다미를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비가 오고 또 오늘 제가 낮에 운전을 많이 해가지고 남편이 데려다 준다고 해서 직장에서 편하게 가고 있어요. 지금 문화센터에 도착했는데 조금 일찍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어요. 다미 안녕? 안녕. <laughs> 아이고 이쁘다.
아이 신나.
다미 일로. 엄마 여기 있다. 옳지. 다미 일로. 엄마 여기 있다. 에이 마.
시은아, 요요요요요. 아니야. 엄마 줄 거야? 안녕 친구야.
짠.
야, 우리 친구도 옆에 있어.
안녕해. 다미야.
사진전인 거 알았어?
안녕. 다미야, 고구마 한번 캐볼까?
고구마는 이렇게 생겼구나. 울퉁불퉁.
하나, 둘.
그렇지.
어이구, 잘한다. 옳지. 어이구. 옳지. 너무 잘한다, 우리 다미. 우와. 우와, 다미 너무 잘한다. <laughs> 우와, 다미 너무 잘한다. 옳지. 아이고, 잘한다. 우와. 우와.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안녕. 우리 다미 재미있었어요? 아이고, 졸려. 다미야. 책 보고 있었어? 책 보고 있었어요? 아. 달림이 인사를 해요. 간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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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질. 간질, 간질. 아이고, 좋아요.